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가오가라. 지하우스 지하우스 지하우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이샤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이샤투 지하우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이샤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아둔 토리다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업그레이드 완료.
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준비가 끝났다.
업그레이드 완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 드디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좋았어. 아, 드디어 아둔 토리다스. 아, 드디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좋았어. 아, 드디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시작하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좋았어.
전투가 날 부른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준비가 끝났다.
내 목숨을 아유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준비가 끝났다. 좋았어.
이샤투
좋았어.
지하우스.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공격을
아군 전설이
아유해.
시작하자.
교전 중입니다.
가오가라.
준비가 끝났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아, 드디어.
전투가 날 부른다.
공격을
이샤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시작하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이샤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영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아군 전설이 교전 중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그대의 생각은 제라.
아등을 위하여. 내 목숨을 아유해.
그대의 생각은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등을 위하여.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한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카사르
연구 완료.
원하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길이 정해져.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생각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은
전투에 목마르다.
부름에 의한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
이샤투 지하우스 내가 돌아왔다.
그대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그리 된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름에 의한 그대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의한
이샤투 내가 돌아왔다.
같은 생각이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샤투 내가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제라. 그대 생각은 원하는 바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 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길이 정해져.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그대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가 돌아왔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같은 생각이
지하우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그대 생각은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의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길이 정해져.
내가 돌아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의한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부름에 의한 길이 정해져. 원하는 바를 말하라.
이샤투
카살데 템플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져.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부름에 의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같은 생각이 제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대 생각은
신호 수신 중.
제라.
명령 대기 중.
부름에 의한
내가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신호 수신 중.
카살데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사칼라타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신호 수신 중.
그대 생각은?
칼라소스.
제라하. 그리 되리라. 카살베 템플라.
칼라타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라하. 부름에 응하다.
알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부름에 응하다.
칼라타스.
제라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칼라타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필요한가?
기타. 카살베 템플라리.
명령 명령 대기 중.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하다.
신호 수신 중.
길이 정해졌다. 기타.
명령
원하는 바를 말하라.
활용해라.
원하는 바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길이 정해졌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리 되리라.
명령 대기 중.
제라하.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활용해라. 완료되었다. 필요한가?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신호 수신 중.
내 생각은 카살베 템플라.
명령 입력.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칼라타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압도적인 힘으로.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부름에 응하다. 기타. 길이 정해졌다. 기타. 길이 정해졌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생각은 그리 되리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생각은 그리 되리라. 부름에 응하다. 부름에 응하다. 그리 되리라. 내 생각은 내 생각은 기타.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같은 생각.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응하라. 그리 되리라. 부름에 응하리라.
사칼라타스. 알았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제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길이 정해졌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타. 부름에 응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돌아왔다.
제라하.
내가 돌아왔다. 송신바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목숨을 위하여 내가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가 필요한가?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생각은 같은 생각이 부름에 응하라. 그리 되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실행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목숨을 위하여 날 환영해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카사르네 템플라리우스. 내 생각은 제라.
업그레이드 완료.
카살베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숨을 위하여 이동 중. 내가 필요한가? 목숨을 위하여. 알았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알았다. 이동 중.
길이 정의된다. 같은 생각. 카살베 템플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날 활용해라.
제라하.
대기 중.
원하는 바를
이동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원하는 바를 내 생각은
날 활용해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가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부름에 길이 정의된다.
날 활용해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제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같은 생각. 제라. 내 생각은 카살베 템플라.